X는 마이너스 삼과 마이너스 삼보다 큰 a 값에서 극값을 갖는 삼차함수 에프엑스가 있는데요. 이 에프엑스에 대해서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지엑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엑스를 보시면 x가 마이너스 삼보다 작을 때에는 그냥 에프엑스로 정의가 되고요. x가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을 때에는 절대값 f의 prime t를 영부터 x까지 t에 대해서 정적분한 형태로 정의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함수 지엑스가 요 다음 가나다 조건을 만족시킨대요. 그래서 가 조건은 g의 마이너스 삼이 마이너스 십육이고요. g의 a가 마이너스 팔. 그 다음 함수 지엑스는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이다. 그 다음 다 조건은 함수 지엑스는 극소값을 갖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럴 때 에프엑스와 지엑스를 더한 놈을 a부터 사까지 정적분한 놈의 절대값은 얼마가 되겠느냐라는 걸 묻고 있네요. 가장 먼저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뭐냐 하면요. 이 삼차함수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극값을 갖는다 그랬으니까 요 에프엑스의 그래프의 개형은 두 가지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인 경우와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인 경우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요. 이 경우는 극대가 되는 점이 x가 마이너스 삼인 점이 될 거고요. 여기는 극소가 되는 점이 a, 그죠? 여기는 오히려 극소가 되는 점이 마이너스 삼이고 극대가 되는 점이 x는 equal a가 될 겁니다. 자, 요 놈이 이제 에프엑스가 가질 수 있는 그래프의 개형인데 요 각각에 대해서 f의 prime x의 그래프의 개형은 어떻게 될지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먼저 요 놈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얘는 예, 요렇게 그려지겠죠. 그래서 도함수는 마이너스 삼과 a에서 x축과 만나는 이차함수의 그래프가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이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 하면 예, 거꾸로 위로 볼록한 이차함수의 그래프가 나오는데 여기가 마이너스 삼이고 여기가 a인 요러한 이차함수의 그래프가 나오겠죠. 근데 우리가 필요한 건 뭐냐 하면 이 f의 prime의 그래프가 아니라 f의 prime의 절대값의 그래프가 필요해요. 그럼 절대값의 그래프는 어떻게 그리는지 다 알죠? x축 위에 있는 쪽은 그대로 두고 아래에 있는 쪽은 접어서 위로 올립니다. 그래서 요렇게 그려질 거고요. 얘는 또 아래에 있는 쪽은 접어서 올리고 위에 있는 건 그대로 두고 아래에 있는 쪽은 접어서 올리고 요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f의 prime의 절대값의 그래프는요. 이 경우가 됐든 이 경우가 됐든 똑같은 형태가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됐죠? 그래서 요 둘 중에 하나는 그냥 지워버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둘 다 이런 형태의 f' 절대값의 그래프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 가조건을 보면 g의 마이너스 삼이 마이너스 십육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럼 이건 무슨 뜻이냐? 지엑스가 x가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을 때에는 요 놈을 따라야 되기 때문에 결국 영부터 마이너스 삼까지 얘를 정적분한 놈의 값이 마이너스 십육이 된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렇다면 여기서 요 값이 왜 음의 값을 갖게 됐는지 그 이유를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우리 f의 prime의 그래프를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얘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집니다. 맞죠? 그리고 여기가 마이너스 삼이고 영은 마이너스 삼보다 큰 건 알지만 정확히 이 그래프의 어디쯤인지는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여기쯤이다 라고 한번 가정을 해봅시다. 그렇다면 요 그래프가 x축보다 항상 위쪽에 그려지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정적분을 마이너스 삼부터 영까지 절대값 f prime t dt를 했다. 요렇게 생각을 해보면 이놈은 뭐가 나오게 되냐 하면 우리 정적분의 활용에서 배웠습니다. 바로 이 그래프와 x축으로 둘러싸인 영부터, 아, 마이너스 삼부터 영까지 요 부분의 면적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부분의 면적이 지금 얼마다라는 걸 알려주는 거야. 여기가 바로 십육이 된다라는 걸 알려주는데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아래 끝이 영이고 위 끝이 마이너스 삼입니다. 그래서 소위 말하면 우리가 지금 반대 방향으로 적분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아래 끝이 위 끝보다 더 큰 값을 갖게 되면 얘가 넓이가 나오는 것이 아니라 넓이에 마이너스가 붙은 값이 나온다라는 거 정적분의 성질에서 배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아, 요 넓이가 십육인데 지금 적분 방향이 영부터 마이너스 삼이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십육의 값을 갖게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겁니다. 됐죠? 자, 그렇다면 지에이가 마이너스 팔을 가졌어요. 근데 A는 여기죠. 근데 얘가 영부터 A까지 요놈을 정적분했는데 또다시 음의 값을 가졌다는 얘기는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 아, A가 영보다는 작구나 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아, 요러한 결과를 놓고 봤을 때 A보다 영이 더 큰 값을 가지니까 영은 여기 어디쯤 있을 수 있겠구나. 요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예요. 요거 헷갈리니까 요거 지우고 조금 연장해서 그려볼게요. 요렇게. 그지? 자, 근데 그 결과가 마이너스 팔이다라는 건 또 뭘 의미하냐 하면 결국은 요거를 요렇게 좀 연장을 해야 되겠네요. 요렇게 그렸을 때 어, 여기가 영이잖아요. 여기가 이렇게. 그죠? 예, 이게 좀 그림 이상하긴 하지만 어쨌든 영부터 A까지의 정적분의 결과가 마이너스 팔이란 얘기는 예, 요 부분의 넓이가 얼마란 얘기예요. 요 부분의 넓이가 바로 팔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 요 부분의 면적이 팔이구나. 그런데 아까 영부터 마이너스 삼까지 정적분했을 때는 그 결과가 마이너스 십육이 된다라고 했으니까 이 얘기는 또 무슨 얘기야? 아, 그렇다면 요 부분의 면적, 그죠? 요 부분의 면적이 또 얼마가 되는구나? 팔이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겁니다. 됐죠? 그래서 가조건에서 우리가 알아낼 수 있는 게 이거예요. 그지? 그러면 이제 생각을 해봅시다.
요렇게 면적들로 생각하면 조금 쉽죠, 요 놈이. 그러면 자, 영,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은 값을 가질 때에는 예, 영부터 x까지 요 놈을 정적분하는 건데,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영부터 마이너스 삼까지 적분하면 면적들이 음의 값으로 나옵니다. 근데 이 x값이 점점 커지면 영부터 여기까지, 영부터 여기까지, 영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하면은 면적들이 점점점 줄어들죠. 근데 그 면적들이 음의 값을 가져야 되니까 그 어떻게 되는 거야? 면적이 줄어든다라는 것은 예, 음의 값의 절대값이 점점 작아진다는 얘기고, 결국은 이 지엑스의 함수값이 점점점 커지는 걸 의미합니다. 그죠? 그랬다가 x가 영의 값을 가지면 영부터 영까지 적분하는 거니까 영이죠. 그리고 그 뒤로는 예, 이제는 오른쪽으로 <laughs> 제대로 된 방향으로 적분을 하는 거기 때문에 면적이 양의 값이 나옵니다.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 요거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아, x값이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요 정적분의 값도 점점 점점 커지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즉 x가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을 때에 지엑스는 점점점 증가하는구나, 즉 증가함수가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이해되셨습니까? 오케이. 그게 이해가 되셨으면 이제 나 조건으로 가셔야 됩니다. 그럼 함수 지엑스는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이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봅시다. 만약에 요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였다고 한다면 여기 함수값이 지금 얼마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삼에서의 함수값이 마이너스 십육이 돼야 돼요. 왜냐하면 지엑스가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이다라고 했기 때문에 g의 마이너스 삼에서의 함수값이 마이너스 십육이라면 마이너스 삼으로 다가올 때의 요, 그죠? 좌극한 값도 마이너스 십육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요 값이 마이너스 십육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보다 작을 때는 그대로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따라 그리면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지엑스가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을 때에는 계속 함수값이 x값이 커지면 함수값도 커지는 증가함수가 돼요. 그럼 정확하게 우리가 잘은 모르겠지만 이 뒤로도 계속 증가하는 뭐 이런 식의 그래프가 나온다라는 걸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만약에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라면 여기서의 함수값이 마이너스 십육이 되는 거겠죠? 그 다음 마이너스 삼보다 작을 때는 그대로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타고 오면 되고요. 그 이후로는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지만 여기서부터는 점점점 증가를 해서 이렇게 증가하는 그래프가 그려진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됐죠? 자, 그런데 다 조건을 봤더니 함수 지엑스는 극소값을 갖는데요. 이런 그래프에서는 극소값을 가질 수가 없죠. 왜냐하면 계속 증가하는 형태의 그래프가 나오니까. 자, 그렇다면 여기서는 극소값을 가질 가능성이 있죠. 가질 가능성이 있는 게 아니라 같습니다. x는 마이너스 삼이 극소값입니다. 왜냐하면 이 뒤로 지엑스의 그래프는 계속 증가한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이해가 됩니까? 그래서 아, 그렇다면 최고차항의 계수는 음수가 되겠구나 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오케이? 네. 자, 그렇다면 이제 요거는 아니니까 요것도 지워버리겠습니다. 우리는 요 그래프와 요게 이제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되겠죠. 그죠? 요게 이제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요 놈이 F'의 절대값의 그래프가 되는 겁니다. 요거 두 개를 갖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해볼 수가 있냐 하면 봅시다. F의 prime x라는 놈은 최고차항의 계수가 얼마인지 모르니까 k라고 두고요. 얘는 마이너스 삼과 a에서 뭘 갖는 거야? 마이너스 삼과 a에서 극값을 갖습니다. 그래서 요런 이차함수가 된다라는 걸 볼 수가 있고, 이때 k가 음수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요 놈의 절대값의 그래프가 요거예요. 이해됩니까? 오케이. 그렇다면 우리가 먼저 볼 수 있는 게 요 부분 마이너스 삼부터 a까지 요 부분의 면적이 팔이죠. 팔. 그죠? 근데 요 부분의 면적을 물론 이거 전체를 정적분해서 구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마이너스 삼부터 a까지 k의 x 플러스 삼의 x 마이너스 a의 dx. 그죠? 요 놈을 하면 이 결과가 팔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맞습니까? 오케이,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를 전체를 정적분해도 되겠지만 이거 우리 심화학습 시간에 배웠습니다. 이차함수에서 x축과 이차함수의 그래프로 둘러싸여진 부분의 면적은 육분의 절대값 k 곱하기, 그죠? 예, 그 다음에 a 빼기 마이너스 삼 전체의 세제곱과 똑같다 라는 거 배워서 알고 있습니다. 이거 지금 뭔지 모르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거 진짜로 전개해서 정적분 해보시면 돼요. 오케이? 그럼 우리는 간단하게 이렇게 갑시다. 요 놈이 지금 팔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절대값 k에다가 a 플러스 삼의 세제곱을 곱하게 되면 그놈이 육, 팔에 사십팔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죠? 오케이. 그 다음에 a 플러스 삼은요. a가 마이너스 삼보다는 크기 때문에 요놈이 양수가 됩니다. 그렇죠? 예. 따라서 k가 음수인 건 알고 있기 때문에 절대값 k다 그러면 사실은 얘가 누구랑 똑같은 거야? 마이너스 k랑 똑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식을 하나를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식 하나를 보시면 되고요. 됐죠? 그 다음 두 번째, a부터 영까지를 또 정적분하게 되면 누가 되는 거야? 예, 면적이 팔이 됩니다. 그런데 이놈은 원래 아래에 있었던 놈을 위로 접어 올린 거기 때문에 결국 우리가 또 볼 수 있는 건 뭐냐 하면 영, 어, a부터 영까지 접어 올렸으니까 마이너스를 달고 적분을 해야 됩니다. x 플러스 삼의 x 마이너스 a, 그죠? 요 놈이 얼마가 되는 거야? 요 놈이 또 팔이 된다. 요걸 이용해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 정적분을 실제로 해보면 마이너스 k는 앞으로 빼주시고 a부터 영까지 요 놈은 x제곱 플러스 삼 마이너스 a의 x 빼기 삼 에이 이렇게 되는 거니까 자, 갈게요. 마이너스 k에 요거 어떻게 됩니까? 삼분의 일의 x세제곱 플러스 이분의 삼 마이너스 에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엑스 이렇게 되네요. 요놈을 a부터 영까지 정적분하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 영 넣으면 전부 영, 영, 영 되는 거고요. 마이너스 k를 넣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제 a를 넣으면 됩니다. a를 넣는데 빼는 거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a 세제곱이 되죠. 그 다음 a 넣고 빼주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에이 제곱이 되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이분의 a 세제곱 됩니다. 그 다음에 플러스 삼 에이 제곱 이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됐죠? 예. 그래서 요놈을 정리하면 마이너스 k에 자, 세제곱끼리 정리하게 되면은 요놈이 육분의 얼마가 됩니까? 육분의 일 a 세제곱이 되고요. 그 다음에 제곱끼리 정리하게 되면 이분의 삼 에이 제곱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놈이 지금 얼마냐 하면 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양변에 육을 곱해주겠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k에 a 세제곱 플러스 구 에이 제곱이 이퀄 사십팔이 된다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됐습니까? 오케이. 자, 그렇다면 요렇게 또 하나의 식을 얻어냈으니까 결국 요거 두 개를 연립해서 K값과 A값을 다 구해낼 수가 있습니다. 됐죠? 예, 그러면 요 부분은 지워버립시다. 요거 이제 필요 없으니까 지워버리고 한 화면 내에서 요거 두 개를 연립하면요. 자, 요거 요렇게 옆에다 갖다 놓을까요? 그러면 결국은 이 사십팔, 사십팔 얘네 둘이 똑같은 거니까 이 좌변끼리 서로 똑같으면 돼요. 근데 좌변끼리 봤더니 마이너스 k, 마이너스 k가 있으니까 k는 영이 아니겠죠? 네, 그래서 양변을 마이너스 k로 나눠주면 결국 a 세제곱 플러스 구 에이 제곱이 a 플러스 삼의 세제곱과 똑같다라는 걸 얻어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요놈은 a 세제곱, 이게 또 곱셈 공식, 공식입니다. 구 에이 제곱 플러스 이십칠 에이 플러스 이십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얘네 둘이 똑같으니까 이거, 그 다음에 이거, 이거, 이거 없어지고요. 남는 놈은 이십칠로 묶어주면 a 플러스 일이 이퀄 영 돼야 됩니다. 됐죠? 예. 따라서 a는 얼마가 돼야 돼? 마이너스 일을 가져야 된다. 됐습니까? 그러면 a가 마이너스 일이면 요놈이 여기다 그냥 대입해보면 여기에 마이너스 일이면 얼마예요? 이가 되면서 이의 세제곱은 삼 이렇게 되니까 k는 얼마? 마이너스 육이 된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됐죠? 예. 그러면 f의 prime x를 다 구해버린 거예요. 그죠? 그러면 여기에서 요거, 요거 지울게요. 이제 필요 없으니까 요거 지우시고 이 에프엑스에서 k가 마이너스 육인 상황이고요. 그죠? A가 마이너스 일인 상황이니까 여기가 이제 플러스 일로 바뀌면 됩니다. 요 놈이 우리가 뭐가 되는 거야? f의 prime x가 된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됐죠? 그럼 a 값을 구했으니까 이제 문제에서 구하라고 한 이 정적분, 요 놈을 이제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얘는 결국 뭐냐 하면 마이너스 일부터 사까지 에프엑스 플러스 지엑스 요 놈을 정적분하면 되는 거예요. 그죠? 요렇게. 그리고 나서 절대값 씌우면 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에프엑스는요, f의 prime x가 있으니까 뭐 얘를 이용해서 어떻게든 구해낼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이 지엑스는 아직 애매모호합니다. 근데 이 지엑스를 보시다시피 마이너스 일보다 큰 구간에서만 구해내면 돼요. 네, 정적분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보다, 아, 마이너스 일에서 사까지니까. 자, 그러면 이 지엑스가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요놈을 따라야 되는 거니까 우리가 마이너스 일보다 클 때도 요놈이겠죠? 어, 그럼 생각을 해봅시다. 요 그래프를 보고 생각을 해보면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죠? 네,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큰 쪽에 있다는 얘기는 여기 어디쯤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쵸? 그러면 여기서부터 x, 영부터 x까지 적분하겠다는 얘기는 이제 요, 요 부분의 면적을 구해서 거기다가 음의 부호를 붙이겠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근데 어찌 되었든 원래 이 f'의 그래프는 아까도 봤지만 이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기 때문에 원래는 이렇게 위로, 저, 위로 볼록인 이차함수의 그래프였습니다. 근데 절대값이 붙었기 때문에 요 부분이 접혀서 위로 올라온 거죠. 따라서 엄밀히 말하면 요 부분은 음? 마이너스 f't가 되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큰 범위에 있을 때 지엑스는 어떻게 쓸 수가 있냐 하면 영부터 x까지 마이너스 f의 prime t를 정적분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가 됩니까? 음. 자, 그렇다면 얘는 정적분의 성질에 의해서 요 마이너스는 그냥 밖으로 빼주시면 돼요. 이해됩니까? 그 다음에 얘 정적분하는 건 무지하게 쉽습니다. 요거를 잠깐 밑으로 내려볼까요? 이렇게 내리고 얘는요, f의 prime을 적분을 하게 되면 그냥 f 이렇게 되는 거 아닌가요? 그 다음에 얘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영부터 x까지 해주고 앞에 마이너스 붙이면 됩니다. 그래서 사실 요놈은 에프엑스에서 f의 영을 빼주는 거지만 요 앞에 부호가 마이너스가 붙었기 때문에 이 결과는 f의 영에서 에프엑스를 빼주는 요놈이 됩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에서, 큰 범위에서는 이 지엑스가 에프 영 빼기 에프엑스가 돼요. 어, 그러면 너무 쉬워집니다. 요 지엑스가 지금 f의 영 빼기 에프엑스가 되었으니까 결국은 요건 생각하지 말면 어, 에프엑스, 에프엑스가 없어집니다. 결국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은 마이너스 일부터 사까지 f의 영을 정적분한 놈이 되는 거죠.
근데 지금 에프엑스를 모르니까 f의 영도 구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우리는 f의 prime을 알고 있죠. 그래서 이 f의 prime을 부정적분해서 적분상수 c만 구하면 됩니다. 근데 요거 전개하면 마이너스 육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십사 엑스, 마이너스 십팔 이렇게 되는 거니까 결국 부정적분을 통해서 에프엑스를 구해보면 마이너스 이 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십팔 엑스 플러스 적분상수 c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f의 영이라는 놈은 결국 c값 구하라는 얘기니까 이 c값을 구하면 되는데 이 c값을 어디서 구하냐 하면, 자, 아까 요 g의 마이너스 삼이 마이너스 십육이고요. 이 지엑스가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이니까 에프엑스에 x가 마이너스 삼으로 다가가는 좌극한의 값도 아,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십육이 돼야 되는데 이 에프엑스가 삼 차 함수니까 좌극한 값은 곧 함수 값이랑 똑같아요. 즉 f의 마이너스 삼이 마이너스 십육이 된다 라는 걸 의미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 여기도 이렇게 적어놨었죠? 마이너스 삼에서의 함수값이 마이너스 십육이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다가 f의 마이너스 삼, x 대신 마이너스 삼을 대입해보면 요놈이 이 마이너스 이십칠 되나요? 그래서 요놈이 오십사가 되고요. 얘는 사 곱하기 십이, 아, 뭐야, 구 곱하기 십이니까 마이너스 백팔이 됩니다. 그 다음에 다시 플러스 오십사가 되는 거고, 플러스 c가 마이너스 십육 돼야 되는데, 예, 요렇게 해서 요렇게 다 싹 없어지네요. 결국 c가 마이너스 십육입니다. 그러면 c가 마이너스 십육이라는 얘기는 이렇게 되는 거죠. c가 마이너스 십육이 되는 거니까 결국 얘는 뭐가 되느냐? f의 영이 마이너스 십육이다 라는 걸 의미하게 됩니다. 됐죠? 네. 그럼 f의 영이 마이너스 십육인 거 알았으니까 결과적으로 우리가 구하는 값은 뭐가 되냐면, 이거 싹 지울게요. 요거 지우고 나면 결과적으로 요 놈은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일부터 사까지 마이너스 십육을 적분하는 놈이 되겠네요. 그죠? 예. 요 놈은 그냥 요 적분 구간의 길이가 오니까 얘는 마이너스 십육 곱하기 오 이렇게 되어서 얘는 마이너스 팔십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됐죠? 근데 우리는 요거의 절대값을 구해야 되는 거니까 결국 우리가 구하는 값은 절대값 마이너스 팔십, 즉 팔십이 정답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겠네요.